안녕하세요. 강남할배입니다. 아, 구독자 이십만 기념으로 제가 수염도 깎고 어, 머리도 염색했습니다. 어, 뭐 별만치 않은 내용인데 구독자 이십만 돼주셔서 어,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 최근에 어, 회원으로 가입해 주신 어, 또 이 회원들에게도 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거 한 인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인연. 인연에는 뭐가 있습니까? 악연이 있고 호연이 있죠. 그러니까 좋게 만나는 인연이 있고 나쁘게 만나는 인연이 있습니다. 근데 악연과 호연의 차이가 뭘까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나에게 피해를 주면 악연이 되고 나에게 이득이 되면 호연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누구나 다 그 이 호연을 만나고 하죠. 근데 과연 나는 그대, 그 상대에게 호연이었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 태어날 때부터 어, 첫 번째 만나는 인연이 어, 자식과 부모 간의 인연이죠. 어, 내가 이 부모를 선택한 것도 아니고 자, 이 부모가 이 자식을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태어나 보니 예, 부모가 됐고 태어나니 내가 내 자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부모지간의 인연이 되고 그 다음에 형제지간에 또 인연이 태어나죠. 내가 원해서 형제가 된 게 아니라 또 이제는 내 따라서 내 먼저 태어나면 이제 형의 인연이 되고 내보다 밑에 사람은 이제 동생의 인연이 돼서 또 형제지간의 인연이 생기고, 또 학교에 가면은 학교에서 또 친구들을 만나면서 내가 그 동네, 그 동네에 살고 싶어 사는 게 아니라 <laughs> 어, 부모님이 그 동네에 살다 보니까 그 동네에 맞는 또 이제 인연이 생기죠. 그게 학연이라고 하죠. 학연도 이제 뭐 초등학교 학연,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 학연이 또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학연이 생기고 난 이후에는 또 사회에 만나서 또 사회에서는 또 이제 군대의 인연도 있고 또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어, 사회 직장 인연도 생기죠. 이렇게 사람들은 계속 연을 이어가면서 만나기 때문에 어떤 인연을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이제 바뀌기도 하고 어, 인생의 어떤 희노애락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또 이제 한평생을 해로하는 인연을 만났는데 이 인연이 또 좋은 인연으로 갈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이제 악연이 돼서 왼수가 되는 인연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람을 사, 사람을 갖다가 사귀는 게 굉장히 무섭다, 두렵다. 또 이제 어떻게 사랑을 하다가 보니까 상대는 나는 사랑을 했는데 저 사람은 날 이용을 하는 경우라든가 또 더 좋은 그 사람을 찾아서 어, 내 사랑을 이제 짓밟거나 무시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게 생기니까 또 이, 그, 이 사랑에 대한 인연도 어, 사람마다 또 이 달라지는 그런 경향이 생기죠. 이렇게 사람을 수도 없이 인연을 반복하고 사는데 그걸 우리가 그 인연 중에서 우리가 최소한 호연은 안 되더라도 악연은 만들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연을 안 만들려다 보니까 그 내가 양보를 많이 해야지 악연이 안 되는 거지. 내가 양보를 안 하려다 보면은 악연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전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존심을 버려야 그 이 좋은 관계가 유지된다. 남에게 상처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인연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만들려면은 내가 좀 양보를 <laughs> 많이 해야 돼. 양보하지 않으면서 좋은 인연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내가 양보한다는 건 저 사람한테 이익이 된다는 얘기니까 저 사람한테는 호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관계성이 유지되는 겁니다. 근데 나한테만 이익을 찾으려고 하다 보면은 그 관계성이 회복이 안 됩니다. 세상 살다 보면은 나에게만 꼭 이익을 주는 게 아니에요. 어, 나, 나, 내가 또 남에게 꼭 이익을 주, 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인연이라는 것은 사람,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가 유튜브를 하면서 또 유튜브로 만나는 인연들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많이 그 온라인으로 해서 새로운 또 세상을 만나는 인연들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연들이라는 거는 이렇게 어떠한 내가 행동에 의해서 새로운 인연들을 자꾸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사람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검증이라는 게 좋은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 검증도 내 능력 범위 내에서는 검증이 가능, 가능하지가 않아요. 내가 알고 있는 식견과 내가 알고 있는 경험으로밖에 검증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좋은 인연, 나쁜 인연을 검증할 수가 없다. 결국은 인연, 인연이라는 거는, 좋은 인연이라는 거는 그 내 마음에 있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 피하면 되는 거거든요. 악연이라고 생각한 것도 어떤 때는 호연이 되는 경우를 저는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이 느낍니다. 근데 젊은 분들은 아마 그거 어려울 거예요. 이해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어떻게 악연이 호연이 될 수 있느냐. 근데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어제의 적이 오늘의 우군이 되고 오늘의 우군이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다. 사람은 환경에 따라서 이제 바뀌죠. 우리 정치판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그렇게 욕을 하던 상대의 정치인을 언젠가는 뭐 두 손 맞잡고 뭐, 어, 어, 승리를 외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도 그래. 그 사람도 어제는 나에게 나쁜 영향을 줘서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막 멸시하고 모욕을 줬는데 나중에 그 사람이 나에게 굉장한 그 호연을 베푸는 경우를 우리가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겪는데 젊을 때는 그걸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그 삼십 대 때 사금융업을 할 때 제가 그 별명이 뭡니까? 제 돈 떼어먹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할 정도로 제가 좀 악덕사채업자였었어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무조건 그냥 뭐 그냥 내 돈이 먼저고 내게 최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돈을 못 갚는 놈들은 다 죽일 놈이고 쳐 죽일 놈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제 과거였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또 나중에 이제 또 사업을 하면서 겪으다 보니까, 아, 나도 남에게 제때 돈을 못 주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내가 절대로 남에게 돈을 못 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나도 그런 경우를 생긴 경험을 보면서, 아, 내가 과거에 참 남에게 못된 짓을 해서, 어, 내가 이렇게 그 받는구나. 인과응보. 그러니까 남의 실수를 도저히 용납을 안 하던 내 성격이 내가 실수를 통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면서 깨우치게 되더라는 거죠. 인생이 좀 길어요. 요새 그러니까 옛날에 같은 경우에 한 육십이면은 뭐 환갑이다 그러고 뭐 죽을, 죽, 죽을 준비도 하고 그랬는데, 요새 육십도 사실은 옛날에 하면 진짜 한 사오십 대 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염색하고 저기 시험 깎으니까 한 십 년 젊어 보이죠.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며칠 전만 해도 염색도 안 하고 수염을 길러있을 때는 진짜 할아버지 같았는데, 그러니까 사람이 그, 이, 겪어지다 보면, 나이가 먹다 보면 가치관도 바뀌고 기준도 바뀌고 베풀어지게 돼요. 저는 사실 육십이 넘어서 남을 그 이해 못하고 막 돈 때문에 막 그 고송하고 싸우고 고소고발하는 사람들 보면 솔직히 저는 불쌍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물론 삼, 사십 대는 그렇게 했어요. 그때는 내가 인생을 다 깨우치지 못했으니까 그랬는데, 육십이 넘고 칠십이 됐는데도 아직도 돈에 대해서 그냥 집착하고 고소고발하고 왼수되고 막 이러는 그 육십, 칠십 대의 그 나이 먹은 사람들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영생을 하는 사람인가, 아, 죽을 때 돈을 다 가져갈 사람인가라고 할 정도로 진짜 의문이 들 때가 많아요. 아, 그 정도 되면은, 아, 죽을 때 빈손으로 간다는 거 알 텐데, 왜 그렇게 그 남의 실수를 용서를 하지 못할까? 또 설사 용서를 떠나서도, 아, 그 정도 가지면 뭐 굳이 그렇게 남에게 하지 않아도 이해해도 살 나이인데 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 그러지 못하는 그 이 저희 동년배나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을 보면은 어떤 땐 제가 이해가 안 돼요. 근데 뭐 그분들은 그분들의 삶이 뭐 틀렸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면 또 그분들의 그 삶의 기준이 있으니까요. 어, 돈을 벌어서 좋은 데 쓰는 사람도 있고, 돈을 갖다가 그냥 모으는 데 그 어떤 삶을 희락을 느끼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걸 뭐 단편적으로 뭐 옳으다 틀리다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제 기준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이제 사금융을 저한테 배워 나간 친구들한테, 아우, 저 그런 인간들 진짜 이제 돈 떼어먹은 새끼는 죽일 새끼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뭐 한때 그런 생각을 가졌었으니까 그 친구에 대해 성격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요. 뭐냐, 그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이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사람입니다. 사람을 얻을, 얻는 재주가 결국 돈을 얻는 재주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 사실 쉽지가 않은 얘기예요. 말은 쉽은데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내 돈을 떼어먹은 사람을 용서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내가 피같이 벌은 돈인데 그걸 떼어먹은 사람은 용서가 안 되겠죠. 근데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용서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또 마찬가지로 그걸 갖다가 합리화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게 사람을 보면 저희 주변에도 제 나이가 돼서도 주변에 많은 친구들이 하늘나라로 간 친구들도 있어요. 요새 백 세 시대라고 해도 육십 전에 요절한 친구들이 제 주변에도 많이 있다 보니까 저도 마음이 그렇게 뭐, 어, 지금 뭐라 그럴까요? 많이 낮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젊은 친구들은, 우리가 젊은 친구들이 너무 그, 이, 또 이렇게 늙은이처럼 사는 것도 저는 뭐 바람직하지 않지만 또 나이 먹은 사람이 또 너무 이렇게 돈에 집착을 해서 사는 것도, 어, 좀 마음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우리가 그 좋은 인연을 만나는 거, 사람이 이 친구, 친할 친자에 오래된 구가 아닙니까? 오래 구자. 그러니까 오, 친, 친하게 오래 지내는 사람이 많다면 그 사람이 진정한 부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음에 그 사람이 죽을 때 진짜 진정으로 슬퍼하는 친구 하나만 있어도 성공한 삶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남에게 그 이 많은 덕을 베풀었다면 그 삶이 지금 현재 좀 가난할지라도 나는 그 사람은, 어, 행복한 사람이다. 부자, 부자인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이가 칠십, 팔십이 된데도 주변에 친구도 하나 없고 노랭이 소리나 듣고, 어, 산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부자라도 나는 그 사람은 나는 예, 심적으로는 가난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정한 부자는 그 이 주변에, 어, 따르는 사람이 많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 이런 사람이 진정한 부자가 아닙니까? 근데 젊었을 때는 돈이 기준이 되다 보니까, 어, 돈으로 도움을 주는 친구는 좋은 친구고 돈으로 해를 주는 친구는 나쁜 친구라는 게 그, 이, 가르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쓴, 한 이십 년 전에 쓴 책 중에 돈 되는 친구, 돈 안 되는 친구라는 책을 썼는데 저는 지금 그 책을 보면 좀 부끄러워요. 근데 사십 대 때 쓴 책인데, 아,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책인데, 어, 그때는, 그날, 그딴에는 그, 그때는 그 돈 되는 친구, 돈 안 되는 친구로 어떻게 좀 이렇게 도움을 주는 친구, 도움을 하는 친구를 이렇게 선을 가른 친구가 있어요. 요새 뭐 좌파, 가, 좌파, 우파 가르듯이 이 편가르기식으로, 어, 그렇게 판단을 하고, 귀인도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귀인은, 어, 중요하고, 나에게 좀 해를 주는 사람은 그냥 악인으로 치부하는, 그런 악연으로 치부하는 그런 삶을 제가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젊었을 때요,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이런 거 있잖아요. 높아, 높이 있을 때 봐줄 때 봐줄 수 있으면 봐줘라. 저는 뭐 그 말을, 어, 지금 나이가 육십이 넘으니까, 어, 얘기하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저도 물론 삼십 대 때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어, 진짜 약속을 어기면 가차 없었죠. 그런데 지금 조금 생각해 돌이켜 보니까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어, 지식이 많은 삶은 따지기 좋아하잖아요. 따지다 보면은요, 주변에 사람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유유하라고 너무 따지고 사, 살다가 보면은 그 자기가 그게 논리로 맞는 것 같아도 사실 크게 보면은요, 그거 안 맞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안 맞는데 그때는 그게 맞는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야. 근데 조금 좀 현명하게 살아보시라라고 저는 권하고 주고 싶어요. 현명이 뭡니까? 밝으려네 밝은 명자입니다. 세상을 다 밝게 보면 다 세상이 밝게 보이고요. 세상이 다 어둡게 보이면 세상이 다 어두운 겁니다. 그래서 성철 스님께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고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내 눈을 감고 세상이 어둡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눈을 감았는데 세상이 어둡죠. 자기 눈만 감은 거예요. 세상은 원래 환한데 자기 눈을 갖고 세상이 어둡다 하는 거거든요. 세상에 다 못, 믿, 믿을 사람 없다. 그런 것 자체가 본인이 세상을 눈을 감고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라고 보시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연이라는 것도 그래요. 좋은 인연은요, 자기가, 어, 만드는 겁니다. 상대가 만들어서 악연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하고 악연이 되게끔, 어, 하게 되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고 안 빌려주고, 아니면 신세를 지고 안 지고, 이거로 인해서 좋은 인연이 나쁜 악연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으로 상대성이 악연이 될 수 있고 호연이 될 수 있다. 미운 짓을 해도 예뻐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조금만 미운 짓도 그냥, 아니 안 미운 짓도 그냥 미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떤 방향에 따라서 호연이 되고 악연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상대가 나를 미워하면요, 미워하는 사람만 괴로운 거죠. 미움 받는 놈 별로 안 괴로워. 어? 모르잖아. 마음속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미움을 주는 사람만 괴로운 거야. 자기만 괴로운 거야. 그래서 저는 그 이 호연도 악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저 사람이 악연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끝도 없이 악연인 거고, 저 사람도 호연이라고 생각하면 언젠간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천인공노할 짓을 해도, 어, 자식을 그, 이, 왼수로 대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게 예쁘게 보는 거예요. 왜냐면 고슴도치도 지 자식은 예쁘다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애가 아주 못돼서도 내 자식이면은 그나마 또 이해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얘가 무슨 예로 얘가 옛날에 그 우리 친구 중에 술을 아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항상 친구들을 술을 먹는데 주도를 해. 그런데 걔네 집에 놀러 갔더니 걔네 어머니가 우리들한테 그러는 거야. 얘야, 제발 좀 우리 아들 좀 술 좀 먹이지 말라고. 아, 당신 아들이 그 뭐든지 맨날 술을 먹게끔 하는 본인인데도 그 양반은 자기 아들은 멀쩡한데 친구들을 잘못 만나서 그 아, 아들이 맨날 술에 취한다고 생각하고 계시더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고슴도치도 지 자식이 예쁜 거고. 그러니까 악연이라는 거를 만들려고 시작하면은 그 호연도 악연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다음에 그 이 너무 근시안적으로 봐서 지금 당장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무조건 악연으로 치부하면요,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이가 젊을 때는 사회 경제활동력이 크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만나니까 모르겠지만 나이가 점점 먹어보시죠. 만나는 사람도 적어집니다. 만나는 사람도 적어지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도 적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오래 있는 사람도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맨날 옳고 그름을 따지고 논리적으로 따지고 이해관계를 따지는 사람은 늙어서 혼자서 외롭게 살다가 돈 끌어안다가 죽는데 돈 한 푼 하나 못 가져가고 죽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얻는 데 노력을 하시라. 그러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마찬가지로 저는 유튜브 이십만이 되면서 저를, 저를 이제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죠. 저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실 몸이 좀 아픕니다. 음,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다리가 잘라져서 뼈가 잘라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통증으로도 심하게 했고, 또 최근에는 이 대상포진이 와서 굉장히 그 심적으로, 아니 육체적으로 좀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좀 그러던 와중에 구독자가 이십만이 되면서 제가 좀 이제 좀 의욕을 갖고 또 수염도 깎고 이제 머리도, 그러니까 뭐든지 어떤 인연을 자꾸 만드는 거죠. 저는 늘 그래요. 이용 당하는 거는 좀 행복한 거다. 이용 가치도 없는 놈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용 가치도 없다는 건 인생을 후지게 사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항상 사람들한테 그래요. 날 이용해라. 어? 내가 이용 가치가 있어야 이 삶을 살 가치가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돈 뜯길 가치가 있고 내가 이용, 이용 당할 가치가 있어야 내가 인생 잘 사는 거잖아. 근데 이용 가치도 없어. 뭐에 그게요? 잉여인간 아닙니까? 잉여인간으로 사는 것처럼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이용을 당한다고 해서 기분 나쁘지 않아요. 나는 늘 그래요. 날 이용해라. 어? 이용할 수 있으면 <laughs> 이용해라. 내 지식 스트롱 꽂아서 뽑아가라. 내 경험 얼마든지 가져가라고 저는 물론 말합니다. 그리고 늘 가르쳐줍니다. 왜? 어차피 죽으면 없어질 지식인데 내가 많은 상처를 받았던 그런 경험들, 많은 실패를 했던 그런 경험들, 성공을 했던 그런 경험들을 젊은이들이 그걸 받아서 어, 타산지석으로 삼고 이걸 가지고 해서 그분들이 새로운 어떠한 그 계기가, 성공의 계기가 되고 희망이 그 절벽에서 희망으로 가는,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는 그러한 상황이 된다면 얼마든지 나는 날 이용해도 좋다 그럽니다. 저는 그래. 나를 밟고 당신 성공하라고 저는 늘 얘기합니다. 어, 그럴 가치가 있, 있는 거라면 저는 인생 잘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이해한다면 여러분 주변에는 악연보다는 호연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구독자 이십만 내준 거, 내주신 여러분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